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저가 당연히 죽을 것은 저가 자기를 하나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아, 여러분, 이가 재판이라고 하는 것은 한 인간이 다른 인간에 대하여 죄의 형벌을 결정짓는 어떤 행위입니다. 사실 죄인인 인간이 다른 인간을 재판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정의를 위해서 정당한 자격을 가진 재판장이 죄를 지은 사람을 재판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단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 보면 빌라도가 놀랍게도 예수님을 죄에 대해서 무죄를 선언하려고 애를 쓴 것을 보게 됩니다. 빌라도가 판단하기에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는 예수님에 대하여 무죄의 판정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유대인들의 그 위협이 만만치가 않았던 겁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무죄라고 하면 유대인들이 폭동을 일으키려는 그런 마음이 많았잖아요. 그렇게 하면 그의 총독이 무능한 것이 되고 또 유대인의 왕이라는 자를 놓아주었기 때문에 가이사에게 불충한 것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빌라도는요, 자신의 생에 중대한 기로에 놓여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것을 선포하느냐, 아니면 가이사의 역적이 되어 모든 지위나 권세를 잃어버리느냐 하는 문제가 달린 결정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자, 빌라도는 그 예수님을 보고 여러분 어떤 인상을 받았는지는 우리는 모르지만 좌우간에 굉장히 좋은 인상을 받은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것은 이분이 체포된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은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이 환자이거나 정신병자이거나 아니면 진짜 굉장히 귀한 하나님의 아들인지 둘 중에 하나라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예수님에게 어떤 그런 정신병의 증세가 있는 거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당되는 그런 행동 우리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스스로 판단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그럴 만한 믿음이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우리의 삶 가운데 갑자기 뛰어들어오시는 분이십니다. 자기 자신의 문제에 빠져 있는 사람은 그때 주님을 전혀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감정이나 생각이 전혀 정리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는 동안에 구원은 다른 사람에게로 넘어가고 맙니다. 빌라도가 준비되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가 출세에 대한 욕심과 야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욕심을 가지고 있으면 자신의 삶에 대하여 진지할 수 없습니다. 빌라도는 다시 예수님의 입에서 이 사실을 확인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침묵하셨죠. 예수님께서 침묵하신 것은 이것은 내가 결정한 일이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 결정하기 어려울 때 은근히 다른 사람에게 그 책임을 떠넘기려고 합니다. 내가 결정하지 못할 것 같으니까 다른 사람의 답을 기다리는 거죠. 빌라도는 이제 더 이상 주님께 물어볼 것이 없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자신의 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빌라도의 운명을 좌우하는 그런 결정이었던 것이죠. 그런 결정을 해야 될 상황 속에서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너를 놓을 권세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세도 있는데 왜 대답하지 않느냐고. 그때 예수님은 분명히 대답하시죠. 지금 빌라도가 내가 가지고 있는 권세는 위에서 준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위에서 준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빌려주신 것이라는 뜻입니다. 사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빌려주신 것이죠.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빌라도에게 사람의 눈치를 보지 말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즉 모든 권세는 하나님이 빌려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 양심껏 판단하면 되는 것입니다. 너무 다른 사람에게 아부어라를 하거나 비율을 맞춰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동안에는 누구도 나를 쫓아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은 지금 빌라도의 권세에 복종하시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과정인 줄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허락 없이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믿으셨습니다. 이 세상의 학식이나 재산이나 권세나 이 모든 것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을 잃어버릴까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빌라도가 예수님을 해치는 그런 결정을 내리실 것임을 미리 알고 계셨죠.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이죠. 너는 지금 나를 해치는 결정을 하고 있다고. 그러나 그 권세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내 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은 예수님이 너무나도 힘없는 모습으로 찾아오셨기 때문에 그분을 무시하려는 우리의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인의 모습으로 찾아오시고 가난한 전도자의 모습으로 찾아오시고 병든 환자의 모습으로 찾아오시기 때문에 자꾸 무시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초청을 받고도 고민을 합니다. 지금 내가 만난 이 세계는 정말 새로운 세계이다. 마음에 감동이 있고 기쁨이 있고, 그러나 이 세계는 너무나도 가난하고 오히려 내가 돈을 내어 주어야 할지도 모른다는, 만약 내가 예수를 선택했다면 내가 가진 것을 다 잃어버릴지도 모른다는 그런 마음이, 그런 고민을 하다가 우리는 예수님을 자꾸 놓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을 우리는 자꾸 놓치고 있는 것입니까? 좋기는 좋은데 현실적인 나의 문제 가운데 도움이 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참으로 신선하고 새로운 영역이긴 한데 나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나를 귀찮게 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가진 것 중에서 원래부터 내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지금 주님이 아무런 힘이 없는 모습으로 내 앞에 나타난 것은 지금 너의 믿음을 시험하고 있는 것이며 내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 라는 그 말씀을 빌라도를 통해서 우리에게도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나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사람들의 권세나 지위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빌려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내릴 결론은 분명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고 주님이 도로 가져가셔도 된다는 믿음입니다. 결국 신앙은 바로 이것입니다. 신앙이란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주님이 가져가셔도 나는 결국 주님의 뜻대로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그 고백이 끊임없이 세워지고 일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나에게 맡겨주신 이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그 마음 속에 이루어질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도 함께 세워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그런 믿음을 잃지 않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